대전.
인역 일 킬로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 오라방 일 킬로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 좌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 약 육백 미터 앞 고산 아이씨에서 수원, 오포 일동, 분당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일을, 일을 해야 돼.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고산 아이씨에서 수원, 오포 일동, 분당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